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이 하나같이 다 주님을 대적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그들의 모든 시도는 실패했습니다. 이제 그들의 심중에는 예수님에게 누명을 씌워서라도 죄인을 만들어 죽일 생각뿐입니다. 그들은 오직 자신들만이 하나님 나라의 영광스러운 지도자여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그들이 스스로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행동한다고 해도 그들은 이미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아닙니다. 그들은 오히려 하나님의 나라에서 가장 먼 사람들입니다. 오늘 본문부터 십이 장 끝까지는 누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인가를 드러내주고 있습니다. 이 앞에서 앞부분이 누가 하나님 나라를 대적하고 있는가를 보여준다면, 이제는 그렇다면 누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냐, 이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어떤 혈통을 타고났거나 어떤 자리를 차지하고 있거나 어떤 권세를 가지고 있거나 얼마나 많은 신학적 지식을 갖고 있느냐, 이런 것으로 결정되지 않습니다. 그게 오늘 본문에 잘 드러나고 있습니다. 한 서기관이 예수님께 와서 묻습니다. 모든 계명 중에 첫째가 무엇입니까? 이 서기관이 이렇게 질문을 한 것은 당시 유대인들 사이에 이와 같은 논쟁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당시 바리새인들은요, 육백 개가 넘는 법률을 분류해 놓고 어떤 법이 더 중요한지, 어떤 법이 더 사소한지, 어떤 법이 첫째인지, 어떤 법이 그 다음인지 이런 것들을 구분하려고 했습니다. 이 서기관은 보다 더 중요한 계명이 있는지, 있다면 무엇인지를 지금 주님께 묻고 있습니다. 이에 주님께서 대답하시죠. 첫째는 이것이니 이스라엘아 들으라. 주 곧 우리 하나님은 유일한 주시라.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라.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요, 어떤 계명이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한 분 참되신 하나님과의 관계가 제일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아무리 계명을 지키는 것처럼 보일지라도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사람이라면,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이라면 그 사람은 모든 계명을 다 어긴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야말로 모든 계명의 으뜸일 뿐만 아니라 출발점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볼 것은 주님께서요, 서기관이 묻지도 않은 둘째까지도 말씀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주님께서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이 계명을 두고 이 계명이 둘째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실 여기서 첫째와 둘째는요, 첫째가 더 중요하고 둘째는 덜 중요하고 이런 것이 아닙니다. 다만 첫째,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되어야만 둘째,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가능하기 때문에 순서상 첫째와 둘째로 나누셨을 뿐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둘째를 말하, 말씀하신 후에요, 이보다 더 큰 계명이 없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주님께서는 이 첫째와 둘째, 곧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이웃을 사랑하는 것을 첫째, 둘째 이렇게 구분해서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합쳐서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가장 중요하다. 이보다 더 큰 계명이 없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이웃을 사랑하는 것은 결코 나뉘지 않는다는 것이죠. 실제로 주님께서 요한복음 십오 장에서요, 내 계명은 너희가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 말씀의 단락을 잘 보면 이 말씀 안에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내 형제를 사랑하는 것이 같이 그 안에 포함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내용을 사도 요한이 요한일서에서 아주 잘 말해줍니다. 사 장 칠 절, 팔 절이죠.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께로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그래서 사랑할 줄 모르는 사람은요, 하나님을 모르는 거예요. 서기관이 이제 말합니다. 선생님, 맞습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고 그 외에 다른 이가 없다 하신 말씀이 참입니다. 또 마음을 다하고 지혜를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이웃을 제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 전제로 드리는 모든 번제물과 기타 제물보다 나으니이다. 이 서기관의 대답은요, 정말로 이 당시로서는 놀라운 대답입니다. 왜 유대인들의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대적하고 있는지 아십니까? 그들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중심에 무엇을 놓았냐 하면 제사와 여러 가지 의식적인 행동들을 가장 신앙의 중심에 놓았습니다. 하지만 실상 그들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지고 일반 백성들을 혐오하고 경멸하는 지기에, 지경에 이르렀을 뿐입니다. 그들은 여전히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고 있지만 더 이상 하나님을 사랑하지도 이웃을 사랑하지도 않습니다. 주님의 말씀처럼 온 마음과 온 힘과 심지어 그 목숨까지 다해 그야말로 우리 존재의 모든 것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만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입니다. 우리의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것이 다 하나님께 속했습니다. 이 고백하는 사람만이 그 사랑에 나아갈 수 있습니다. 이 세상의 부귀영화를 누리는 사람이 아니라요, 많은 지식과 좋은 혈통과 훌륭한 자리와 뛰어난 재능을 가진 사람이 아니라요, 예배를 열심히 드리는 것 같고 온갖 겉으로 보여지는 그런 종교적 활동에 열심인 사람이 아니라요, 정말로 나의 모든 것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 그래서 나아가서 주님의 몸 되신 혹은 주님이 부르시길 원하는 우리의 이웃들을 사랑하는 사람이야말로 참된 하나님 나라의 백성입니다.
주님께서는 서기관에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하나님의 나라에 멀지 않구나. 그렇습니다. 오늘 이 주님의 말씀이 이 말씀을 듣는 우리 모두에게도 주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할 줄 아는, 사랑하기 위해 발버둥 쳐가는 그런 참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삶을 저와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곡히 기원합니다.